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서들 오십시오. 유튜브 hi! 반가워요 유튜브 친구들. 저는 마영전 아저씨 여고생 주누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찾아온 매주 일요일 저희 방송의 주력 컨텐츠, 메인 컨텐츠 마영전 내기방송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이 내기방송이 어떤 컨텐츠인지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네 번째 라운드 레서 대 에키나르. 근데 레서니까 좀 괜찮지 않을까요? 걱정은 됩니다만은 저는 레서를 믿도록 하겠습니다. 네, 블러드로드 이 연전을 거쳐가지고 에키나르를 잘 잡느냐, 이게 중요하겠고요. 가장 중요한 전투는 여섯 번째 라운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림덴 대 이 세트. 단순하게 생각하기에도 오늘 전투 중에 난이도가 가장 높다고 볼 수 있겠죠. 과연 그림덴으로 이 세트를 잘 잡아낼 수 있느냐, 이게 승부의 큰 변수로 작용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건벨라 대 이미크로 먼저 선전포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방축도 키보드가 이제 점점 익숙해지고 있어요. 저번처럼 이제 키보드 탓을 하는 상황은 점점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애초에 저는 뭐 키보드나 남 탓을 한 적은 없기는 한데 어, 어찌 됐든 간에 점점 점점 익숙해지고 있는 것도 사실이죠. 네, 여러분이 많이 오해를 하고 계시는데요. 저는 남 탓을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것 때문인 거예요. 실제로 시청자 때문이고 실제로 키보드 때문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탓하는 거랑 진짜 그것 때문인 거는 완전히 다른 얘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랄게요. 아니지. 탓한다는 거는 이제 사실은 그렇지 않은데 본인의 누와 잘못, 이제 그런 걸 다른 사람의 탓, 다른 것의 탓으로 돌리면서 본인의 안위를 꾀하는 아주 추태, 어, 추한 행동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어그로를 다른 데로 끌어주지. 여러분, 요즘 국립국어원 최신 소식 보셨어요? 우리나라의 이 어, 우리 말을 지키자는 취지의 국립국어원, 거기에서 최근에 발표한 사례가 있습니다. 자, 국립국어원이 발표한 겁니다. 굿즈보다는 팬 상품이라고 해줘.
뭔 소리지?
어, 어, 팬은 영어고 상품은 한자인데 우리말인가요? 이렇게 웃고 떠드는 사이에 첫 번째 전투가 아무런 문제 없이 무사히 지나갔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전투는 미리 대 블러드로드가 되겠습니다. 음님 제발 이겨주세요. 뻥치지마. 니들도 솔직히 벌칙 보고 싶잖아. 진짜 님들이나 응원할 거였으면 어? 그 저거 우승 미션 걸었겠지. <clears throat> 자, 나쁘지 않아요. 좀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블러드로드가 강적이기 때문에 이 정도 시간 허비하는 건 뭐 괜찮다고 봅니다. 오늘의 세 번째 전투는 롱블레이드 아리샤 대 블러드로드가 되겠습니다.
자, 조금 천천히, 템포 조금 천천히. 그러니까 항상 그 아리샤가 말리는 이유가 너무 빨리 하려고 하다가 말리는 거예요. 천천히 해, 천천히. 아유, 아 뭐야? 아니, 아니, 피했는데? 아, 네, 네. 익명님 미션 성공 오천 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좋아. 이, 이게 스트리머의 본능이죠. 자, 미션을 성공한 거죠. 성공. 예, 예, 성공했기 때문에, 어, 어쨌든 미션 성공. 예. 네, 미션, 추가 미션 감사합니다. 이번 try의 성공 시 세 배! 제가 이걸 노린 겁니다. 이 시청자분과의 이 싱크로를 통해가지고, 예, 더 크게 벌기 위해서 일부러, 방금 일부러 맞은 거죠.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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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할까? 할까? 이거 죽을까? 죽겠지? 되겠지? 되겠지? 자, 믿겠습니다. 자, 아리샤를 믿겠습니다. 타이밍 조금 늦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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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아, 저, 자, 여러분, 일단, 일단, 일단 아니에요. 저, 저 미션 하려고 일부러 맞은 거 아닙니다. 자, 절대 일부러 아니야. 아, 자, 자. 자, 이 정도 시련은 거의 패시브죠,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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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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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레저하면 돼. 이제, 이제 레저하면 돼, 이제. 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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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발만 기다리고, 폭발만, 폭발, 폭발, 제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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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이거 닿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겠지. 설마, 설마 불 닿는 거 아니지? 그렇지. 야, 아, 하, 하. 미션 만원, resonance 킬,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이거 괜찮은 거 맞냐, 이거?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의 네 번째 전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라운드 레서 대 에키나르, 과연 어떤 일이 펼쳐질지요. 지난주부터도 설명드렸지만 에키나르는 말 그대로 공포게임입니다. 이게 어떤 패턴이 나올지 몰라요. 언제 어떤 패턴이 나올지 모르고 이거를 일일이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진짜 하다 보면은 무슨 공포게임 jump scare 당하는 것 마냥 움찔움찔거려요. 지금 제가 이 말이 지금 저는 게 이게 이게 지금 그 연기가 아니에요. 이게 진짜 이, 이 에키나르 전투는 이 하면은 이게 이 사람이 이게 이 어, 이 이제 한번 해봐야 돼, 진짜. 마영전으로 이 레서 같은 캐릭터로 이 에키나르 아인라우를 하시면 세 가지 장르의 게임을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액션성, 그리고 공포게임, 그리고 약게임. 어, 이 세 가지 장르를 이 동시에 할 수 있는 이 경제적인 게임. 지금 즉시 이천십 년 대한민국 게임 대상 마비노기 영전을 함께 즐겨보세요. 지난주에 에키나르한테 막줄 피격 당한 적 있죠. 자, 그 막줄 피격의 악몽을 잊지 말고 끝까지 조심해라. 끝까지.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침착, 침착, 침착. 끝, 그렇지!
하! 하! 역시 레서야. 우와! 자, 다음은 다섯 번째 전투 건벨라 대 클라우스로 넘어갈 시간입니다. 제가 벨라한테 그 저기 못생겼다는 드립을 자주 치는데 그게 다 친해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 벨라도 외모 개편 받고 나면은 다시 한번 여신으로 등극할 거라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러분이 벨라에 대해서 이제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라면서 클로즈업을 하고 춤을 땡겨놓은 다음에 저는 잠시 화장실 금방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금방 다녀올게요. <laughs> 자, 그러면 오늘의 다섯 번째 전투 건벨라 대 클라우스 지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금이 필요하니? 알았어, 내가 브금 깔아줄게. 아, 이거 스트리트 파이터 브금 까니까 스파 얘기하고 싶어진다. 스파 못하시던 야! 따라와, 따라오라고. 아, 그렇게 그렇게 말씀을 하실 거면은 뭐, 뭐 스파 뭐 킹오파도 좋으니까 저랑 한 판 해보시던가. 어디 마스터 뭐 뭐 골드 언저리에 계시는 분들이 감히 마스터 등급에게 어디 맨날 시참하자 그러면 어, 꽁무니 빠지게 도망가면서. 좋아, 마무리 마무리 가자. 허, 허, 사용! 자, 그러면 이어서 오늘의 여섯 번째 전투, 오늘의 최고 중요 전투 여섯 번째 그림덴 대 이세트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좋아, 컨디션 개좋음. 오늘 암살 컨디션 최상. 야야! 아이, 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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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캣. 하봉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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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이 새끼. 와, 와, 감으로 피했어. 와, 씨. 공주님에게 응침. 야야야야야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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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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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어. 우와, 진짜. 와, 방금 정말 어려운 회피였다. 자, 이번에도, 이번에도 어려운 회피. 아, 아까보다 나아, 아까보다 나아. 자, 피하고. 어우, 씨. 어우, 난이도 씨부라, 진짜. 아유, 씨. 야야야야야야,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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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 씨. 아, 하봉아, 좀 제발 가만히 좀 있어, 좀. 하봉아, 제발 좀, 좀, 좀 가만히 좀 있어. 자, 이제 슬슬 스트라이더 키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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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개, 까! 자, 이거 때려서 에스피 모으고 잼사라! 좋아, 됐어, 됐어, 됐어. 자, 이제 썼으니까 잊어버려. 썼으니까 잊어버려. 욕심내지 마. 욕심내지 마. 욕심내지 마. 아, 아, 이거 하붕, 자, 씨. 아이, 진짜 존나 어렵네, 진짜. 이 개. 야, 이 진짜, 이. 아, 아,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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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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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쫄았어, 쫄았어, 쫄았어. 인정, 인정, 인정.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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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발. 아, 오케이. 아, 아, 아. 지금 시간이 절대 충분하지 않습니다. 자, 이 남은 전투 실수 없이 완료해야만 오늘 승리를 거머쥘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부터 낙장불입이다, 이 말입니다.
집중해. 말 한마디도 하지마. 노마이크 빡겜. 아 이게 아 이게 진짜 이 망자랄 놈들. 아 이게 저거 죽신 저거 하, 그 공중에 떠올랐다 찍는 거 있잖아. 저거 사운드로 듣고 반응해야 되는데 이게 영도 나오면 저게 안 들린단 말이야. 아 진짜. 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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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시끄러워! 안 들려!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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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허! 자, 다음 여덟 번째 백을린 대 이미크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착한 백을린, 우산린과는 다릅니다. 착합니다. 우리 린짱 천사예요. 예. 자, 이 나라를 재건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게 백을린이고, 그 다음에 이제 유연국 지가 불태워놓고 이제 어, 피해자 코스프레하고 있는 사이코패스가 이제 우산린이고요. <laughs> 가자 우산린, 가자 우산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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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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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나 지금 우산린이라고 했니? 아니, 정신 나갔나봐. 좋았어. 백화나무! 아, 자 이제 무적, 자 이제 무적, 자 이제 무서울 게 없어. 물론 너무 많이 맞으면 안 됩니다. 그만큼 이제 그 저거 유지 시간이 짧아지기 때문에. 아직 멸화참 쓸 때 안 돼서 설레발 떠지 마. 근데 멸화참하면 끝나겠다, 끝나겠다, 끝나겠다. 다섯, 다섯, 다섯. 자, 사형! 잘 왔어, 잘 왔어. 여기까지 잘했어. 지금 잘 풀어나가고 있어요. 지금 아주 좋아요. 화장실 다녀오겠습니다. 야, 긴장되니까 이게 계속 마렵네 이게. 배뇨 활동도 원활해야지 그 요로 결석도 안, 달, 안 걸리고 다 건강하다는 증거고 이제 그런 거예요. 아 근데 말 나온 김에 그 요로 결석 되게 무슨 그 무협에 나오는 초식 이름 같지 않아요? 필살기 이름 같아. 자, 그럼 오늘의 최중요 전투. 자, 체른대 이 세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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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딜기였는데 하붕이 진짜 죽여버리고 싶네. 야, 불안해, 불안해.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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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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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어해서 진짜 뒤집어해서 방금. 와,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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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판 욕심내다가 좆될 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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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야, 나, 나, 나 장판 쓰다 좆될 뻔했어. 아, 왜, 왜 장판을 쓰고 지랄이세요? 아, 씨. 아, 쓸데없는 짓 좀 하지 마, 좀. 아, 그, 그렇지! 아, 아, 엄마! 아, 아. 그러면 오늘의 마지막 전투, 라티아 대 블랙해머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피하면서 막아. 피하면서 막는 게 대응하는 요령.
아, 첫 번째 타가 안 들어갔어. 괜찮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자, 지금 발톱 없습니다. 발톱 채워야 돼요. 즉, 으악, 섹스. 아, 역시 라티아. 아, 너무 예뻐. 성능이 너무 예뻐. 아, 막줄, 막줄. 자, 천천히, 천천히. 발톱 하나 모으고 마지막 쿠자의 빛 한 방이면 이 싸움은 이제 끝난 것입니다. 자, 다른 거 하지 말고 쿠자빛만 써. 사형! 와, 오늘도 아슬아슬했다. 야, 이 스탬프 여섯 개 채우는데 꼬박 오 개월이 걸렸어. 마침내 이 육 승째 도장을 찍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우스 커서를 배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주별이 마우스 커서입니다. 아, 너무 귀여워. 자, 이 구글 드라이브 링크 타고 가시면은 커서를 지금 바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내일 만나요. 안녕. 아, 이겼다.